피쉬의 다음 대규모 업데이트인 아틀란티스 업데이트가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. 버려진 해안에서 옆쪽으로 조금만 가주면 그랜드 리프가 나타나고, 그랜드 리프의 바닷속으로 들어가면 수많은 해초와 산호가 자라있는 오래된 지형들이 보이고, 그 중에서도 고대 아틀란티스로 연결되는 고대문이 가장 눈에 띕니다. 아직까지 이 문 내부에 대한 정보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최근에 공개된 티저 영상에서 약간의 정보가 나타나 있으니 함께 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장면에서는 계단을 통해 이어지는 입구가 보이는데요. 주변에는 우거진 덩굴들로 감겨진 기둥도 보이네요. 여기서 입구 쪽에 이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을 꼭 기억해 두세요. 그리고 두 번째 장면에서는 첫 번째 장면의 모습이 더 넓게 포착되면서 계단으로 이어지는 입구가 확실하게 보이고, 그 아래쪽으로는 불이 활활 타오르는 게 보이는데, 이를 통해서 이곳은 물속에 잠긴 도시가 아니라는 추측이 됩니다. 여기서도 역시 입구에 나타나 있는 뾰족한 부분이 보이는데요. 이를 통해서 첫 번째 장면과 같은 입구라는 것이 예상됩니다. 세 번째 장면에서는 그 뾰족한 부분이 튀어나온 입구 내부가 보이는데요. 안쪽으로는 통로가 보이면서 그 통로 안으로 빛들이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. 그 내부에는 뭐가 있을까요? 마지막 네 번째 장면인데 여기서 그 마지막 힌트가 나타납니다. 역시나 이어지는 통로에 불빛이 들어오는 걸로 보아 계단을 타고 오른 후에 뾰족한 부분이 튀어나와 있는 입구 기억나시죠? 거기를 들어와 여기까지 이어지는 통로를 따라 들어오면 저곳을 마주치게 될 것 같습니다. 저곳의 생김새를 보면 콜로세움 같다는 분석들도 있는데, 아틀란티스라는 것 자체가 오래전에 바닷속에 잠겨버린 도시라는 의미를 추측해 보았을 때 저 안쪽에 도시를 연상시키게 할 각종 엔피씨와 낚시터 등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보게 되네요. 바닷속에 나타나 있는 돌로 막혀있는 입구와 그 뒤쪽 구조물의 크기를 보면 티저 영상에 나와있는 큰 규모의 지형들이 절대 다 못 들어갈 것처럼 보이는데, 아마 북부 탐험 맵처럼 이 문 내부도 아틀란티스 내부로 이어지는 텔레포트가 생길 것 같습니다. 북부 탐험 업데이트 후 한 달 동안 준비한 만큼 큰 규모의 업데이트가 예상되는데요. 다같이 그날을 기다리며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